Provide.
여기 주차장. 완전 한국 등산로 입구랑 똑같아요.
A
사람들도 되게 많네.
They will provide.
어, 한국 등산로랑 똑같아. 한국 등산로보다 길이 더 넓어. 평평하고. <laughs> 원숭이. <laughs> 뭐 뜯어먹나 봐. Hi. 응? 여긴 무슨 대학교 캠퍼스 같기도 하고. 어? 원숭이 또 있네. 어, no money. I just, I just want 시기리야 락.
Sigiriya Rock.
응.
Don't go there.
Rock, mountain, Climb.
Yeah. Yeah, yeah. It's, we want to take the there.
아, 여기서 하는구나.
Yeah, yeah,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මේ මේ ලොකු කොළ නැද්ද? කවුද මෙයා? මේක ආප්පත් නැද්ද?
නෑ නෑ මෙහෙ කොහෙද හාප්පිත් දෙන්නේ.
යමුකෝ යමු ගන්න ගන්න ගන්න. ඔව්.
응? 전부 다 계단이에요. Good egg, good, good, 뭐라고 해야 될까? Good egg 카메라? 멍멍이도 힘들어. 여기가 계단이 되게 좁고 경사가 급해갖고 거의 네 발로, 네 발로 올라가야 돼. 네 발로. 저 길인가? <laughs> 지쳤어요, 친구가. 일주일에 거의 운동을 안 한대요. 여기부터 위험할 것 같아서 촬영 안 할게. 계단이 이렇게 빙글빙글. 어지러워요, 어지러워. 아, 어, 위에를, 경치를, 우와. 경치를 감상하려면 이렇게 서야 돼. 어지러워서. 아, 이거 보세요. 중간까지 왔는데, 이건 산에 올라가서 본 게 아니고, 정글이에요, 정글. 아, 지금 중간 지점까지 올라왔어요. 아, 진짜 힘들다. 경사가 너무 높아갖고, 아, 너무 힘들다. 사람이 여기 엄청 많, 이렇게 힘든데. 와, 진짜 많다. 아, 더 올라가 볼게요.
白影，你朝那边要照，
아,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他还要照照照白影，
아,
十年了嘛，管过来。
아, 너무 힘들어. 아, 제 체력이 좋은 편인데 너무 힘들어요.
这是我摆个造型，不行。
아,
这边啊，就上反正找这个我找到我太阳去了。
진짜 다리 후들거리고,
那我我下来噻，
那边下个那边。
아, 물도 다 지금
哦，对了，
找不到树干的，你这个，
식어갖고 완전 미지근하고,
手机数嘛没得关系。
他不下不手指大，哎呀，你看看啊，超 这
그냥 등산 생각했는데 경사가 너무 높고 계단이 너무 높아요.
眼睛有，哇塞的，我在红海就是 我日 眼睛才打死，
한 계단 한 계단. 아, 정글이 장난 아니다.
那一打打戴着眼 镜来看不 出景来，所以说眼睛。
진짜 영화 속에서 보이는 정글.
我弟弟他嘛，啊，随便你说。
원숭이. 저 비닐 먹으면 병들 건데 비닐을 먹고 있네. 정글. Welcome to 시기리야 정글. 저기 보이는 저 봉우리가 핑갈래 뭔가 하는 그건가 봐요. 아, 정글 끝이 없다. 그쵸? 이제 내려가고 있어요. 한참 쉬고. 친구가 밑에서 좀 쉬고 있었는데 심장이 약, 좀 약하대요. 그래서 이런 조금 심박수 올리는 이런 걸 잘 못하나 봐요. 근데 고맙게도 거의 정상 가까이까지 같이 올라와 줬어요. 지금 너무 목이 말라가지고 물 마시러 내려가는 거예요.